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 뒤에 있는 3.5톤 이마이티 2014년식의 요소수 들어가기 딱 마지막 모델인 170마력 엔진입니다. 이 차량은 원래 경기도 광주 구독자님 젊은 분이 원래 파비스 제가 7m 40짜리를 판매하면서 이 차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. 영업용 쓰시다가 큰 차로 바꾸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영업용으로 쓰던 거기 때문에 깔깔이, 그 다음 갑바다, 옆에 사다리까지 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에 영업용 혹은 그냥 시골에서 간단하게 장비 실으실 분한테 좀 맞지 않나 싶어요. 왜냐면은 일반 캡이기 때문에 이마이티 일반 캡은 적재함 사이가 더 길죠. 4850 나옵니다. 슈퍼캡이면 4550. 그래서 좀 더 여유 있는 길이기 때문에 장비 실을 분한테 좀 맞을 것 같고요. 간략하게 한번 돌면서 보여드리고, 실내 클리닝 아직 안 했어요. 그거는 이제 예약했으니까 오시면 아마 시공되어 있는 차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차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이고요. 외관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영업용 썼기 때문에 위에 갑바다이, 그 다음에 사다리, 깔깔이 이거 다 되어 있는데 주행거리가 14년식에 50만 킬로예요. 그래서 그냥 영업용 쓰는 분들보다는 제 생각에는 미니 굴삭기 하시는 분 좀 맞지 않나. 왜냐면은 철판 보강도 되어 있고 뒤에 어부바를 달든 아니면은 발판만 사셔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부 프레임은 한 번 더 부식 같은 거 있는 거 좀 걷어내고 undercoating 작업했습니다. 그래서 특별하게 좀 보여드릴 건 없고, 적재함이 길다는 점, 그리고 실내는 좀 사용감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실내 클린 예약 작업 시공 준비해 놨으니까 오셔서 보실 때는 깨끗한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주행거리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주행거리가 50만 7,463km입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3.5톤 일반 캡 14년식의 적재함 4850 나오는 장비 운반용으로 저는 맞을 것 같거든요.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